아, 예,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크게 읽습니다. 시작. 우리 가정의 주인은 정말 하나님이십니까? 아멘. 우리 가정의 주인은 정말 하나님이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영이 좀 가운데로 올까요? 네, 좋습니다. 에, 오늘부터 우리는 삼 주일간 가정부흥주일로 예배합니다. 우리 가정에 꼭 필요한 하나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고, 이따가 기도 시간에는 우리 자녀들 불러서 함께 기도할 텐데요. 바라기는 이번 가정부흥주일을 통해서 우리 가정이 주 안에서 더욱 하나 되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회복과 부흥을 반드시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나눌 가정 부흥을 위한 말씀은 우리 가정의 주인이 누구인가인 말씀이에요. 어떻게 보면 너무 답이 뻔하고 어, 또 진부한 질문일 수 있는데요. 여러분 스스로 한번 속으로 답을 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가정의 주인은 누구세요? 지금 내 가정의 주인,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인가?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삶이나 자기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대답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실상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이 자기 삶의 주인, 자기 가정의 주인 노릇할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죠? 결정적인 순간에 내 삶을 살아가고 내 삶을 결정함에 있어서 하나님께 묻지를 않는 거예요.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면 결정적인 순간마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물어야 되는데 내가 앞서는 것이죠. 내가 생각하기에 옳은 대로 삶을 결정해 버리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을 우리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어요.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땅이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말씀을 따라서 갔습니다. 순종했어요. 이때 조카 롯이 아브라함을 같이 따르죠. 롯은 아버지가 일찍 죽었잖아요. 그래서 큰아버지 아브라함을 아버지처럼 여겼어요. 아브라함도 자식이 없으니까 조카 롯을 아들처럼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같이 약속의 땅으로 가는 겁니다. 드디어 약속의 땅에 도착했어요. 우리에게 익숙한 베델이라는 곳에 도착해서 거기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거기에 정착해서 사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그 땅에 기근이 임했어요. 가뭄이 들어서 먹을 게 없는 거예요. 네, 먹고 살 길이 막막한 것이죠. 자, 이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을까요?
가나안 땅을 떠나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 아브라함의 선택이 이해는 되죠. 먹고 살 게 없으니까. 그래도 먹을 것이 있는 애굽으로 가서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약속의 땅을 떠나 애굽으로 가는 것이죠. 근데 믿음의 관점에서 보면 아브라함의 선택은 잘못된 선택입니다. 왜 그렇지요? 그 선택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께 물어야죠. 하나님, 약속의 땅에 왔는데 왜 이 약속의 땅에 기근이 임했습니까? 왜 내 인생에 가뭄이 들었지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근, 이 내 인생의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께 물어야 되는데 묻지 않고 당장 계산기 두드리고 자기 먹고 살기 위해서 약속의 땅을 떠나 애굽으로 내려간 거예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는 순종을 했지만 여전히 아브라함 인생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아브라함은 애굽에 내려가서 잘 지냈나요? 아니죠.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가 엄청난 미인이었나 봐요. 그래서 아내가 너무나 미인이어서 자기 누이라고 하죠. 왜냐하면 자기를 죽이고 아내를 빼앗을까 봐. 실제로 사라는 아브라함의 이복 누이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은 아내를 바로 왕에게 뺏겨요. 자기 아내를 뺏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아내를 찾죠. 음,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려서 아내를 다시 찾아요. 이 과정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깨달았어요. 아, 내 생각대로 내 계산대로 살면 안 되는구나. 먹고 사는 문제 내가 결정하면 안 되고 주인 되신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구나. 아주 처절하게 깨달은 다음에 다시 베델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예, 가나안 땅에 또 정착해서 사는 것이죠. 이 모든 과정을 아브라함과 롯이 함께 했어요. 아, 먹고 사는 문제 내 생각대로 결정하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되는구나. 실패를 통해서 경험했다고요. 자, 그런데 그 후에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아브라함과 롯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죠. 아브라함과 롯이 정착한 곳은 베델인데 베델은 두 사람이 있기에 좀 좁아요. 하나님께서 복을 많이 주셔서 아브라함과 롯의 가축들과 종들이 많았어요. 베델은 목초지가 아닙니다. 구릉지, 산지예요. 그러니 목축업을 하기에 좀 좁아요. 그래서 나중엔 서로 싸우잖아요. 롯의 종들과 아브라함의 종들이 싸우니까 아브라함이 롯을 부르죠. 야, 우리 이쯤에서 헤어지자. 음, 여긴 좀 좁다. 우리 각자 흩어져서 정착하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죠? 네가 먼저 택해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에요. 아, 좋은 땅을 먼저 택해야죠. 음. 그런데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 양보하는 거예요. 첫째는 조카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랬을 것이고, 둘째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었기 때문이죠. 애굽에서의 경험을 통해 아, 먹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좋은 땅 자기 조카에게 양보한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자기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인생의 모습입니다. 얼마든지 양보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자 롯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유, 큰아버지, 아니에요. 제가 어떻게 먼저 택합니까? 먼저 택하세요. 아, 이랬으면 얼마나 좋아. 그런데 말이 떨어지자마자 주위를 살피죠. 베델은 산지기 때문에 주변이 다 눈에 들어와요. 그때 롯의 눈에 딱 들어온 땅이 있죠. 어딥니까? 요단 평야. 요단강을 중심으로 요단강 오른쪽에 있는 요단들을 봤어요. 완전 뭐 물과 푸른 초장이 가득하죠. 그래서 그 땅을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택하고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을 떠나는 거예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롯의 선택은 아주 탁월하죠. 누가 봐도 요단들은 가축을 기르기에는 안성맞춤. 그래서 박수 받을 만한 선택이었어요. 그런데 믿음의 관점에서 볼 때 롯의 선택에는 치명적인 오점이 있습니다. 뭐지요? 이 결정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께 묻지를 않았어요. 하나님, 큰아버지 아브라함이 저에게 먼저 선택하라고 했는데 어디 갈까요? 하나님께 물어야지. 근데 묻지도 않고 계산기 두드려보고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요단들을 선택한 거예요. 더 안타까운 사실은 무엇입니까? 롯이 아브라함과 함께 경험했잖아요. 애굽에서 실패를 통해서 아, 먹고 사는 문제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구나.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노릇하면 실패하는구나. 안 되는구나. 이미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롯은 또다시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 노릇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자기 인생의 주인, 즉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면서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가 주인 노릇하는 인생의 모습입니다. 결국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사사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불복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사람들이 자기 인생에 왕이 없어요. 하나님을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결국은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만 사는 거예요. 결국 롯은 어떻게 됐습니까? 요단들에 들어가서 그가 소돔 땅, 소돔에 정착했는데 거기에서 형통을 누렸나요? 천만의 말씀이죠. 그가 정착한 소돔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어요. 모든 것을 다 잃고 나중에는 아내마저 잃고 간신히 두 딸과 함께 목숨만 건져내자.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 아브라함이 기도해서 얻어낸 은혜지요. 여기서도 보세요. 이것이 자기 자신이 주인된 인생들의 최후입니다. 당장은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택해서 좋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럼 반면에 아브라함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롯이 떠난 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서 복을 약속하십니다. 야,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보이는 모든 땅 너에게 줄 거야. 야, 땅의 티끌처럼 너희 자손이 번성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복 주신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했기 때문에. 그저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택한 롯처럼 살지 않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이것이 자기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인생의 모습입니다. 자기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후로 아브라함은 단 한 번도 약속의 땅을 떠나지 않았어요. 약속의 땅에 머물며 물론 거처를 옮기기는 했지만 약속의 땅을 떠나지 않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하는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을 자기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그 인생 반드시 책임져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자, 그런데 이런 아브라함에게도 여전히 맡기지 못하는 삶의 부분, 문제가 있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이미 맡겼어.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 열쇠를 맡겼어. 그런데 마지막까지 맡기지 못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자식 문제였어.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신다고 했는데 아유, 십 년이 돼도 안 주시는 거예요. 예.
아브라함의 나이 팔십오 세인데 사라는 좀 있으면 아이를 못 낳는 몸이 돼요. 아주 조급하잖아요. 그죠? 아브라함이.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내와 상의한 끝에 아내의 몸종인 하갈과 결혼하여 동침하여 아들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여기서도 우리는 충분히 아브라함의 결정 선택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고 조금 있으면 아이를 못 낳는 몸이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결정을 한 거잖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선택은 잘못된 선택이지. 왜입니까? 그런 선택을 함에 있어서 아내와 상의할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과 상의해야지. 자녀의 문제 주인 되신 하나님께 맡겨야지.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신다고 했으면 믿음으로 기다려야지. 그러나 믿음이 없으니 기다리지 못합니다. 결국 자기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계산대로 결정해 버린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도 보세요. 이미 주인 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다고 생각한 아브라함에게도 여전히 맡기지 못한 삶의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여전히 자기 자신이 주인 노릇하는 부분들이 남아있는 거라고요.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 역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부정하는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이 내 인생, 내 가정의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하지 않을 사람이 없는데 여전히 아직까지 내가 들켜지고 있는 주인 노릇하는 삶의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침묵하시는 거예요. 그가 이스마엘을 낳은 때가 팔십육 세였는데 무려 십삼 년 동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무런 말씀도 하시잖아요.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만남이 없는 거예요. 이 십삼 년 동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을까요? 예배했겠지요. 그죠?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마다 예배했을 거예요. 그러나 아브라함 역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해 예배만 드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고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도 전혀 이상함이 없어. 왜 그렇죠? 지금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에게 폭 빠져 있기 때문에. 예? 자기의 소견대로 결정한 이스마엘, 전혀 여기에 이상함을 못 느껴요. 자기 결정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침묵하셨어요. 언제까지 침묵하셨을까요? 아브라함의 나이 구십구 세, 사라의 나이 구십 세. 이때가 언제예요? 사라의 몸에서 경수가 끊어졌을 때, 생리가 끝났을 때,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 될 때까지 하나님이 침묵하시며 기다리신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아들을 말씀하시죠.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해요? 하나님, 끝났어요. 제 아내는 아이 못 낳고요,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옆에서 그 말을 들은 사라도 웃지요. 아이고, 내가 끝났어 이제. 아들 없어. 아들을 약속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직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단호하게 말씀하시죠. 아니야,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준다고 했잖아. 그래서 아들 이름까지 알려주시죠. 이삭이라 해라. 그리고 오늘 네 집안의 모든 남자들 할례를 행하라. 할례를 행함으로 너와 내가 언약 백성임을, 나와 내가 언약을 맺었음을 네가 증명해라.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제서야 아브라함이 조금 깨달아요. 그리고서 그날의 모든 남자들 할례를 행합니다. 근데 아직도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시죠. 소돔 땅을 멸하러 가는 천사를 만나게 하셔서 다시 천사들로 하여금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들 이삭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제서야 아브라함과 사라가 순종하여 아들을 낳은 거예요. 그 아들이 바로 이삭인 것이죠. 자, 그러면 이때 아브라함이 깨닫지 않았겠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들에 대한 믿음이 없어 자기 계산대로 낳은 이스마엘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들이 아니구나. 내가 결정해서, 내가 계산해서, 내가 노력해서 낳은 것은 이스마엘이요, 하나님께서 주셔야 하지만 이삭이구나. 이 사실을 뼈저리게 깨닫지 않았겠어요? 나중에 보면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그렇게 낳고 애지중지 길렀던 이스마엘을 내보내잖아요. 자꾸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히니까. 그죠? 가정에 또 불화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첫 자식 이스마엘을 내보내는 거예요. 이때 아브라함의 마음이 좋았을까요? 얼마나 정이 들었겠어요. 십삼 년 동안. 그죠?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이스마엘을 내보냈어요. 이때 또 깨닫지 않았겠습니까? 아, 내가 결정한 것, 내가 결정해서 낳은 이스마엘, 이것이 가정의 문제를 일으키는구나. 음. 내가 노력하면 이스마엘이요, 하나님이 주셔야 이삭이구나. 이것을 다시 아주 뼈저리게 체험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그 후에 아브라함이 이 자녀의 문제에 있어서, 즉 마지막까지 자신이 주인 노릇하던 그 문제를 주인 되신 하나님께 완전히 맡기는 삶을 살았을까요? 그 다음부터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야 돼요. 자, 일 절을 보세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십니다. 어떤 시험이었어요? 네 아들 독자 이삭을 내가 지시한 땅에 가서 제물로 바쳐라. 아브라함이 가장 약했던 부분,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여전히 자기가 주인 노릇하던 그 부분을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시험거리는 거의 다 내가 주인 노릇하는 부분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주인 되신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기 때문에 시험에 들어. 내 생각대로 안 되는 거예요. 내 계획대로 안 돼. 내 뜻대로 안 돼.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될 때 우리가 시험에 들죠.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주인 노릇할 때 시험에 들어요. 반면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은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왜 시험에 들지 않죠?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주신 상황이라면, 주신 일이라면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라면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인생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한마디 대꾸도 없이 곧바로 순종하여 다음날 아침 일찍 이삭과 함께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땅으로 가는 겁니다. 이 길이 무려 삼 일 길이에요. 삼 일 길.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면 아마 가다가 돌아왔을 수도 있어요. 삼 일 길을 아들과 함께 걸어가는 거예요. 자세히 기록되지 않지만 이때 아브라함이 얼마나 기도했을까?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 인생 주인 맞으시죠? 하나님 저 사랑하는 거 맞지요? 근데 왜 아들을 제물로 바치게 하십니까? 이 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얼마나 기도하며 갔겠어요?
그러나 끝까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했던 거예요. 드디어 도착했어요. 모리아산에 딱 도착했는데 아들이 옆에서 말하죠. 아버지, 아, 불과 나무는 있는데 하나님께 드릴 양은 어디 있어요? 이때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선포하죠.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해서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그 말을 하면서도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아들을 묶습니다. 제단을 만들어 놓고 그 위에 놓았어요. 칼을 들어 내리치려고 할 때 하늘에서 하나님 말리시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손대지 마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 마지막까지 자기가 주인 노릇하던 그 부분을 하나님 앞에 완전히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이 순종을 통해서 고백해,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완벽하게 고백하는 장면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죠? 눈을 들어 숫양을 보게 하시죠. 수풀에 걸린 숫양을 미리 준비하신 그 하나님을 보게 하신, 그리고서 하나님 앞에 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그곳을 아브라함이 뭐라고 지었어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여러분, 이 모든 과정을 누가 옆에서 본 거예요? 이삭이 같이 봤잖아요. 그러니 앞으로 펼쳐질 이삭의 삶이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아버지가 그렇게 일생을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사는 것을 옆에서 보았으니 이삭 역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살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이삭의 삶을 보세요. 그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살았어요. 이삭의 인생에 고난이 없어. 물론 우물을 뺏기죠. 그러나 뺏기면 또 다른 곳에서 또 우물 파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를 먹이시니까 싸울 필요 없어. 다른 곳에 가서 우물 파면 되는 거예요. 그의 인생이 복됐어요. 아버지 아브라함을 보고 배웠기 때문에, 아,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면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구나. 몸소 체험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건을 통해 여러분, 우리는 분명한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삶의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시험하세요. 왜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야 우리도 아브라함과 이삭처럼 여호와 이레의 은혜를 누리는 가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 다시 결단합시다. 혹시 우리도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결정적인 순간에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삶을 결정하지는 않았나요? 혹시 우리는 롯처럼 하나님께 기도하기도 전에 그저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삶을 결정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은 다른 것은 다 맡겼어도 자녀 문제만큼은 맡기지 못했던 아브라함처럼 여전히 내가 주인 노릇하고 있는 삶의 부분이 있지는 않냐 말이에요. 바라기는 오늘 아브라함처럼 모든 것을 주인 되신 하나님께 맡기시길 축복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약속을 이루는 인생이 되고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 여호와 이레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부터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말씀을 여러분 확실히 믿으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우리 가정의 주인이심을, 우리 하나님께서 내 모든 삶의 주인이심을 날마다 믿음으로 선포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과, 삶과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